영혼을 성장시키는 책 소개방. 오늘은 헨리 블랙가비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삼 단원, 하나님은 사랑의 관계를 추구하신다. 하나님은 사랑의 관계를 추구하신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마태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일과 사랑의 관계를 위하여 창조되다. 사랑의 관계를 위하여 창조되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당신의 인생에 있어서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요소다. 이 책의 목적은 당신의 눈을 하나님과의 관계로 돌리기 위함이다. 하나님은 그 관계를 바탕으로 당신을 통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하실 것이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의 일곱 가지 실체를 다시 정리해보자. 일. 하나님은 항상 나의 주위에서 일하고 계신다. 이. 하나님은 나와 실제적이고 개인적이고 지속적인 사랑의 관계를 추구하신다. 삼. 하나님은 내가 그분의 일에 참여하도록 나를 초청하신다. 사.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과 자신의 목적과 길을 보여주기 위해 성령에 의하여 성경, 기도, 환경과 교회를 통해 나에게 말씀하신다. 오. 하나님의 부르심은 항상 나를 믿음의 갈등으로 몰아넣고 결단과 그에 따른 행동을 요구한다. 육. 나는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기 위해 나의 인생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조정해야 한다. 칠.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그분의 일을 성취하심으로 말미암아 나는 경험으로 하나님을 알게 된다. 본 삼 단원은 이 실체 중에 두 번째, 즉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가지는 것에 초점을 맞춘다. 하나님은 사랑의 관계를 위해서 당신을 창조하셨다. 그 사랑의 관계가 인생의 목적이다. 그 사랑의 관계는 실제적이고 개인적이고 지속적이다. 문제가 있는 사람은 정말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자신에게 물어봐야 한다. 인생이 뒤죽박죽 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근본적인 목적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만일 당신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설명하면서 저는 제 목숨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지 못한다면 그런 관계에 들어가도록 성령님께 도움을 청해야 한다. 지금 그런 기도를 드리라. 하나님이 당신에게 보이신 사랑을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드리라. 그 감사의 제목을 적어보라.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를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라.
구약 성경 전체의 요절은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이라고 할 수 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약의 요절도 그 말씀을 예수님이 요약하신 것이다. 예수님 자신이 그 말씀을 구약의 강령이라고 하셨다. 모든 것의 근원이 이에 달려있다. 당신이 하나님을 알고 경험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의 질에 달려있다. 그것이 올바르지 않으면 당신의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다. 성경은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다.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에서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그를 의지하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라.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에서 우리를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에서 그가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셨으니 이로써 사랑을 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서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라고 하셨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원하시는 것 한 가지는 당신이 목숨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당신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이 사랑의 관계에 달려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는 당신의 인생에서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하다. 요점, 나의 그리스도인 생활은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의 질에 따라 좌우된다. 하나님은 나를 그분과의 사랑의 관계를 위해 창조하셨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그가 하시는 모든 일은 사랑의 표현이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는 나의 인생에 있어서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요소다. 이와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하나님께 사랑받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고귀한 관계며 가장 고귀한 성취며 가장 고귀한 지위다. 인생이 벽에 세워진 높은 사다리를 오르는 것이라고 할 때 다 오른 후에 실수로 사다리를 다른 벽에 놓았음을 알게 된다면 그것은 얼마나 큰 비극인가. 오직 한 번뿐인 인생을 잘못 산 것이다. 하나님 중심의 삶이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는 것을 의미한다. 삼위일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다른 어떤 것도 가치가 없다. 당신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당신 소유의 전부라고 해도 그것만으로 완전한 만족을 누릴 수 있겠는가?
우리는 무엇인가를 해야만 만족해 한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하신다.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가지는 것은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소유한 것이다. 하나님께 사랑받는 것이야말로 가장 고귀한 관계요, 성취요, 지위다. 당신은 성취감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 필요가 없다. 하나님과의 관계만으로도 완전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다. 하나님께 사로잡혔다면 당신에게 무엇이 더 필요하단 말인가? 당신은 진정으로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은가? 그분은 아무런 경쟁자도 허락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하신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당신이 하나님만 사랑할 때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은 당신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다. 하나님은 이 생이라는 제한된 시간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영혼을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다. 이 제한된 시간만을 위해서 산다면 당신은 창조의 궁극적인 목적을 놓치는 것이다. 당신의 과거가 현재의 삶을 좌우하게 하지 말라. 하나님의 자녀는 미래에 의해 만들어진다. 하나님은 영원한 미래를 위해서 현재라는 시간을 사용하셔서 당신을 다듬고 새로 빚으신다. 그리스도인은 과거가 아닌 미래에 의해 좌우되는 존재다. 과거의 영향을 받지 말고 미래의 영향을 받아라. 바울은 대단한 가문과 배경의 출신이었지만 그 모든 과거를 배설물로 여겼다. 그는 오직 예수만을 목적으로 삼았고 뒤의 것은 잊어버리고 앞의 것을 잡으려고 부름의 상을 위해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아갔다. 바울의 유일한 소원은 예수님처럼 되는 것이었다. 당신도 예수만 알고 예수만 사랑하고 예수만을 닮아갈 수 있다. 당신은 영혼을 위해 창조되었다. 당신의 모든 것, 즉 인생과 시간과 재물 등을 영혼을 위해 투자하라. 영혼은 그 영원한 것을 위해 사는 자에게 주어진다. 오직 하나님만이 인생을 가장 가치 있게 투자하도록 인도하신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음성을 듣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알게 될 것이다. 순간적으로 지나갈 것이 아닌 영원한 것을 위해 살라. 요점. 하나님께 사랑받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고귀한 관계며 가장 고귀한 성취며 가장 고귀한 지위다. 하나님은 제한된 시간을 위해 나를 창조하지 않고 영혼을 위해 나를 창조하셨다. 나의 현재가 예수님이 빚으셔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나의 미래를 좌우하도록 해야 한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나는 내 인생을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에 투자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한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인생을 가치 있게 투자하게끔 인도하실 수 있다.
삼과 하나님과 동행함, 하나님과 동행함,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고 있는 한 당신은 항상 아버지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 것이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기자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지 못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네가 어디 있느냐 하고 날마다 부르신다. 하나님과 말씀과 기도로 시간을 보내는 것은 사랑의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사랑의 관계를 이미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사랑의 관계가 있기에 하나님을 자꾸 만나고 싶은 것이다. 그 하나님과의 시간은 그분과의 관계를 더욱 진하고 깊이 있게 만들어준다. 하나님과 단둘이 있기 위해 온갖 애를 쓴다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그렇다면 전심을 다해 주님 사랑하는 것을 인생의 최우선으로 삼으라. 바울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신다고 했다. 사랑하는 사람들이 데이트를 하는 것은 상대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알기 위해서, 가정 형편을 알기 위해서, 혹은 교육 수준과 지식을 알기 위해서가 아니다. 그 사람을 사랑하고 함께 있는 것이 좋아서 만나는 것이다. 사랑하고 함께 있는 것을 즐기기 때문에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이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도 마찬가지다. 하나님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지만 하나님에 의해 하나님에 대해 배우는 것이 경건의 시간을 가지는 가장 큰 이유가 될 수 없다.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즐기기 때문에 하나님과 단둘이 있고 싶어지는 것이다. 아담과 하와는 서늘할 때 하나님과 함께 산책했었다. 당신도 정기적으로 한 번에 한 삼십 분 정도씩 하나님과 산책하는 시간을 가지라. 일상에서 벗어나 홀로 오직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 시간을 내라. 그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 걸으면서 대화하고 이야기하라. 당신의 생각을 하나님의 사랑에 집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라. 하나님께 사랑의 표현을 해보라. 그런 시간을 즐기지 못하고 불편하다면 왜 그런지 자신을 성찰하라. 하나님과 함께 걸으면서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정리하고 기록하라. 요점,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고 있는 한 나는 항상 아버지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을 것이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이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되도록 할 것이다. 나는 하나님과 관계를 갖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경건의 시간을 갖는 것이다. 사과, 하나님은 사랑의 관계를 추구하신다. 하나님은 사랑의 관계를 추구하신다. 하나님이 주도권을 잡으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셨고 사랑하셨으며 우리 인생을 위해 그분의 영원한 목적을 계시하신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려면 하나님께서 주도권을 잡으시고 우리에게 오셔야 한다. 그것이 성경 전체의 핵심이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찾아오셨다. 노아, 아브라함, 모세 그리고 다른 선지자들에게 나타나셨다. 예수님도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선택하시고 사랑을 경험하게 하셨다. 예수님은 바울을 다메섹 도상에서 찾아오셨다. 인간은 본질상 스스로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 아무도 자기 스스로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 의인이 아닌 죄인이기에 깨닫지도 하나님을 찾지도 선을 행하지도 않는다. 그것이 성경의 선언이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찾으시고 인도하시고 이끄신다. 하나님이 이끌지 않으면 아무도 예수님께 갈 수 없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를 주님께 이끄신다. 하나님을 경험하려면 그 하나님의 이끄시는 사랑에 대해 절대적인 확신을 가져야 한다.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랑하시고 우리 인생을 향한 그분의 영원한 목적을 알게 하시는 것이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라고 하셨다. 베드로가 예수를 따르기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 예수가 베드로를 먼저 선택하신 것이다. 베드로는 그 초청에 응한 것에 불과하다. 하나님이 주도권을 가지고 계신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했을 때 예수님은 이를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 아버지라고 하셨다. 당신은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기로 결정하신 것을 깨닫고 있는가? 그렇지 않다면 당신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었을 것이다. 당신이 초대에 응할 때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의 관계로 이끄신다. 하나님이 주도하지 않으시면 당신을 절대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없다. 하나님이 주도권을 잡고 그분을 당신에게 보여주시지 않는 한 당신은 하나님의 역사를 알 수 없다. 하나님은 먼저 나를 선택하시고 사랑하시고 초대하시고 교제하시는 것이다. 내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먼저 택하신 것이다. 요점, 하나님께서는 항상 사랑의 관계에서 주도권을 잡으셨다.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시고 사랑하시고 나를 향한 그분의 영원하신 목적을 계시하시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주도권을 잡으시고 먼저 나에게 알려주시지 않는 한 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알 수 없다.
오과 사실적이고 개인적이며 실제적인 관계. 사실적이고 개인적이며 실제적인 관계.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나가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과 그분의 사람들과의 관계에 달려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딘가 멀리 계시고 우리 일상에는 관심이 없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성경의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하나님은 사람들과 사실적이고 개인적이며 실제적인 관계를 가지셨음을 보여준다. 아담과 하와와 친밀한 교제를 나누셨고 죄를 지었을 때는 찾아오셔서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셨다. 실제적 필요를 채우시고 벗은 몸을 가리는 옷도 지어 주셨다. 노아에게, 아브라함에게, 모세에게, 하갈에게, 다윗에게, 열두 제자들에게도 다 그렇게 관계를 맺으셨다. 베드로와 바울과 요한에게도 너무나 사실적이고 실제적이고 개인적이며 지속적으로 관계를 가지셨다. 예수님의 생애에서도 오순절 이후 역사적으로도 그렇게 하셨다. 원래 사랑이란 반드시 사실적이고 개인적이고 인격적이어야 한다. 사랑의 관계란 두 인격이 만날 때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그러한 인격적 관계를 갈망하시고 자신의 생명을 쏟아 부으셨다. 어떤 이유에서든지 하나님과 당신의 관계가 사실적, 개인적, 실제적이지 않다면 심각하게 그 관계를 점검해 봐야 한다. 그러한 관계가 되도록 간구하고 기도하라. 구원의 확신부터 점검하라. 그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다. 하나님은 매우 실제적인 분이시다. 당신의 인생과 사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런 실제적인 하나님의 지속적 임재다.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한 고립된 영역으로 제한한다. 필요할 때만 찾는다. 그런데 그것은 비성경적인 것이다. 하나님은 구만리 장천에서 역사하는 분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역사하신다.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려고 당신을 초청하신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시려는 그분의 계획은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들과의 관계에 달려있다. 우리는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 하나님과의 관계와 동행이 매우 실제적임을 발견해야 한다. 하나님은 당신의 가정, 교회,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실제적인 변화를 일으키실 수 있다. 요점, 하나님께서 나와 갖고 싶어 하시는 관계는 사실적이고 개인적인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려는 그분의 계획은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들과의 관계에 달려 있다. 이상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제삼 편을 마칩니다.